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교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 모친 마리아가 요셉과 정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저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가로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 말라. 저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니라 하니라. 이 모든 일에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가라사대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을 깨어 일어나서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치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다음 주면은 이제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성탄절입니다. 그러한 의미를 한 주간 앞서서 생각하면서 복음의 가장 기초적이고 가장 쉬운 말씀을 증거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하기도 하기 때문에 오늘의 말씀은 여러분의 심령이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여러분 심령과 가정에 놀라운 역사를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분명히 귀로 듣지만은 귀를 통해서 들려지, 들려지는 하나님의 말씀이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여러분의 심령 속에 하나의 생명의 씨앗이 되어서 깊이 심겨지고 자라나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는 태초에 말씀으로 계신 분이십니다. 영원전부터 자존하시는 하나님 안에 말씀 로고스로 함께 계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과 함께 계시기 때문에 그 말씀을 하나님이시다라고 요한 사도는 고백했습니다. 이것은 또한 우리의 고백이기도 합니다. 단순한 우리의 구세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하나님이시다. 나를 지으신 하나님이시다. 나에게 생명을 불어넣으신 하나님이시다. 이것이 우리의 믿음의 고백인 것입니다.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 되셨어요. 그러나 그는 그 연약한 우리와 똑같은 조건 속에서 사람으로서는 감당할 수 없고 할 수 없는 영원하시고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그대로 받아들여서 순종하심으로써 십자가상에서 다 이루었다 말씀하신 대로 그 연약한 육신으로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셨습니다. 그것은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순종의 모습이 없었다면 이룰 수 없는 일입니다. 많은 고난이 있고 많은 방해가 있고 많은 핍박이 있었습니다. 우리 주님은 그것을 이기시기 위해서 기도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시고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순종하시면서 자기를 절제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자기를 통해서 그대로 실현되도록 자기를 내어드리신 그 순종의 행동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 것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이 땅에 오시기 위해서는 사람으로 태어나셔야 됩니다. 구약의 천사들처럼 일시적으로 사람의 모습으로 나타난다면 우리와 똑같은 연약한 사람이다라고 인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는 사람으로 잉태되셔서 사람으로 출생하시고 사람으로 자라나셔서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는 자신을 가리켜 항상 인자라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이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신으로 오시기 위해서 사람의 태가 필요합니다. 여인의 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하와 때부터 아주 오랫동안 말씀이 육신에 오셔야만 되는 그 사랑하는 아들의 준비된 태를 지켜보시면서 오랫동안 인내하시고 지켜보시다가 나사렛 동네에 살고 있는 한 여인을 택하셨습니다. 그 정확한 기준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다 저렇다 객관적으로 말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들을 택하시기 때문에 그 기준을 우리가 우리의 생각으로 우리의 입장에서 이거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은 분명한 것은 우리가 보는 기준과 하나님 보시는 그 기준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이새의 아들 다윗을 택하는 과정에서 드러난 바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택함 받아 거룩한 일을 하는 신령한 선지자인 사무엘조차도 그가 바라보는 그 시각에서 보는 사람이 하나님 보시는 시각과 전혀 달라서 사무엘이 기름 부어 세우고자 했던 그 사람이 하나님께는 아니다, 내가 버렸다, 내가 원치 않는다 라고 거절하실 정도로 그렇게 신령한 사람의 눈높이와 하나님의 눈높이도 전혀 맞지 않았던 것입니다. 전혀 생각지 않았던 이새의 여덟 번째 막내 아들 다윗을 하나님이 택하셔서 그에게 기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실 때에 하나님은 내 마음에 합한 자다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 마음에 딱 들어맞는 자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한 기준으로 나사렛 사는 어떤 여인이 택함을 받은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우리도 경험하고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원치 않는데 강제적으로 역사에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일을 하도록 시키시는 분은 아닙니다. 물론 강권한다는 말이 있지만 그것은 조금 다른 의미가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그 여인의 태를 거룩한 태로 구별하여 사용하시기 위해서 침례 요한의 가정을 섭리하셨습니다. 손을 대셨습니다. 그 가정은 제사장 가문입니다. 그리고 자손을 두어서 반드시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그들의 존재 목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제사장 사가랴의 가정에 오랫동안 제사장 직분을 맡을 후임자가 태어나지 않기 때문에 전심으로 사가랴와 부인 엘리사벳이 기도하고 기도해서 우리에게 아이를 주옵소서. 이 아이가 있어서 이 제사장 직분을 감당할 수 있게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태를 열어 주시옵소서. 오랫동안 간절히 기도했지만은 그 기도에 응답이 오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듣지 아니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들이 기도하는 그 시간 이미 들으십니다. 다니엘의 기도를 여러분이 알고 계시죠? 다니엘 당사자는 몰랐지만은 나중에 그 기도 응답을 가져온 천사가 말하기를 네가 입을 열어서 처음 말을 하는 그 순간 하나님이 이미 들으시고 응답을 주셨다 말씀을 주셨어요. 우리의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진정한 주님이 원하시는 믿음으로 입을 열어 기도했다면은 그 순간 이미 하나님의 귀에, 하나님의 마음에 우리의 기도 내용이 그대로 옮겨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정말 조급함이 있어요. 서두는 것이 있어요. 특히 한국 사람에겐 더 많아요. 급하죠. 그래서 외국인들이 와서 제일 먼저 배우는 말이 뭡니까? 빨리빨리 이겁니다. 사장님 나빠요. 이거, 이거보다 빨리빨리를 더 많이 배웁니다. 처음에 적응을 못한다고 합니다. 한국에 와서. 그러다가 어느 정도 적응해서 다시 자기 나라 가면은 자기 나라 적응을 못해요. 느려서. 기다려야 되는 것이거든요. 기도에 대한 응답은 기다리는 것이거든요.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의 그 믿음과 열정만 보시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고 응답을 받기까지 어떠한 태도로 어떠한 마음으로 기다리는가 그것도 보시는 거예요. 우리는 애간장을 녹이지만은 우리는 입술이 바짝바짝 마르고 호흡이 가빠지고 생활이 어떤 일상생활이 잘 되지 않는 그러한 지경에 이르렀을지라도 하나님은 철저하게 응답을 받을 만한 믿음이 될 때까지 기다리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 생활을 몇 년 했을까요? 사십 년. 예. 자꾸 어려운 거 물어보신다고 하니까 답을 먼저 드리는 거예요. 고민하지 마시고 오셔도 됩니다.
사십 년을 광야에서 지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생각할 때에 사십 년 동안 걸어야 될 길이 아니거든요. 애굽에서 탈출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까지 사십 년이나 생활은 너무나 길어요. 빠르게 진격했으면은 열흘, 한 달, 몇 개월 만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거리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지 아니하시고 철저하게 이들을 좌로, 우로, 전진, 후진, 뺑뺑이 이렇게 해서 계속 광야를 돌리십니다. 그러나 이들은 지금 어디로 가는지 모르기 때문에 구름 기둥만 보고 따라갑니다. 그게 사십 년 생활이에요. 그런 사십 년의 생활이 하나님께는 이들이 연단받아야 될 시간이라고 보셨던 것입니다. 결코 낭비되는 시간이 아니고 결코 지연된 시간이 아니라 반드시 필요한 시간이었다라고 판단하시고 그들에게 사십 년 동안 철저하게 자신들의 생각이 이 생각에서 빠져나가기를 하나님은 역사하셨어요. 오직 떡으로만 살려고, 오직 육신의 식물로만 살려고 몸부림을 치기 때문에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것이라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해서 그들에게 만나 이외에는 절대로 먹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어요. 만나는 노력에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거든요. 잔꾀를 부려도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셔야만 얻을 수 있는 것이 만나예요. 우리도 하나님의 만나를 항상 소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열심과 우리의 열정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셔야만 받을 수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한 마음의 문을 열고 하나님이 우리의 심령에 부어주시도록 하나님이 주셔야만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실 수 있는 그런 마음이 되도록 우리를 철저하게 연단시키고 자기를 내려놓고 자기를 비우는 그러한 연단의 시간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 침례요한의 가정에 오랫동안 아이를 주시지 않았지만은 첫날부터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셨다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때에 그 가정에 아이를 주셨습니다. 이미 사람으로서는 불가능한 상태, 아이를 낳을 수 없는 불가능한 상태, 그것을 사가랴, 엘리사벳 모두가 깨달았기 때문에 그 이후로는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기도해도 안 되는 육체적인 상황이라고 본인들이 판단해버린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무시한 겁니다.
기도는 가능성에 도전하는 것입니까? 불가능에 도전하는 것입니까? 불가능. 불가능에 도전하는 것입니다. 안 물어봐야 되는데 하다 보니까 물어보게 되기 때문에 생각났을 때 빨리 대답하는 겁니다. 불가능. 하지 못하는 것을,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께로부터 얻기 위해서 하는 것이 기도이거든요. 이들이 할 수 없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방법만으로 이들에게 그 오래전에 기도했던 응답을 주십니다. 그런 어려움 속에서도 사가랴는 자신의 직분을 망각하지 않고 자신의 순번이 오기를 기다리면서, 워낙 제사장들이 많았기 때문에 추첨으로 성전에서 봉사할 시간들이 오는데 그것이 일, 일생에 한번 올까 말까 한 그런 지경에 이르렀어요. 그래서 항상 기도하면서 이번 주일만큼은 내가 봉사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과 기도로서 준비하였습니다. 그러나 오질 않아요. 우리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이번 주일은 내가 좀 제발 안 했으면 좋겠다 <laughs> 생각하죠. 반대로 얘기한 겁니다. 그런데 사가랴에게 그런 기회가 오자 감사함으로 성소에 들어가서 이제 제단 촛불을 밝힐 때에 가브리엘 천사장이 나타나서 사가랴야, 너의 기도가 응답되었다 <laughs> 하니까 할아버지가 멘붕이 온 거죠. 진작 주시지, 이제서야 점점점 말을 못하고 너무 놀라고 충격받은 거 아닙니까? 그리고 너희 아내 엘리사벳에게 낳을 그 아들을 요한이라 하라. 그 가정에 <laughs> 요한이라는 이름을 가진 조상이었기 때문에 그 이름이란 것을 붙여주기는 어렵지만은 하나님께서는 하나의 방법으로 그 가정에 역사해 주셨습니다. 그 마침내 할머니가 잉태를 했어요. 엘리사벳이 잉태를 했어요. 이 가정에 엄청난 축복이 아닙니까? 제사장의 뒤를 이을 수 있는 엄청난 복이 아닙니까? 그런데 그것조차도 마리아를 위한 하나님의 간섭이었다는 거예요. 가브리엘 천사장이 그 나사렛에 있는 그 여인 마리아에게 나타나서 수태고지를 밝히지 않습니까? 너에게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잉태될 것이다 라고 했을 때에 거절하죠. 저는 아직 사내를 알지 못합니다. 이런 일은 저에게 불가합니다 라고 했을 때에 그 가브리엘 천사장이 누구를 예를 들었습니까? 바로 엘리사벳. 아이를 낳지 못한다고 하던 그 친족 엘리사벳을 보아라. 그가 이미 잉태하여 육 개월이 되었다. 그것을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아, 하나님은 우리가 할 수 없다고 하는 것을 하신다는 것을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가브리엘 천사장이 대저 하나님의 말씀은 능치 못한 일이 없느니라.
이것은 지금 마리아에게만 주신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지금 하시는 말씀입니다. 제가 다시 한번 그 말씀을 그대로 여러분들에게 전달하겠습니다. 대저 하나님의 말씀은 능치 못한 일이 없느니라. 이 말씀이 임하는 순간에 마리아는 자기 생각을 포기했습니다. 자기의 생활에, 자기의 환경의 모든 것들, 자기의 육신의 기능을 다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 무릎 꿇습니다. 저는 주의 계집종이오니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사이다. 이거는 엄청난 고백이거든요. 자기의 것을 포기하고 자기의 의지를 내가 이렇게 할 수 있고 저렇게 할 수 있다라는 그 의지를, 결단력을 주님께 드린 것입니다. 제가 결정하지 못합니다. 저는 종입니다. 저의 의지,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하는 의지는 주님께 있으니 주님께서 뜻대로 하십시오. 가라면 가고 오라면 옵니다. 그렇게 받아들였을 때에 그 마리아의 태를 하나님께서 드디어 사용하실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 태에 잉태하는 과정이 사람의 방법이 아닌 성령으로 잉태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의 정혼한 남편이라고 불려지는 요셉, 비록 동침하지 않고 일 년 남은 정식 결혼까지의 시간이 있었지만은 정혼은 법적인 남편과 아내의 부부관계가 성립됨으로 남편 아내라는 칭호를 쓰고 있습니다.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자기가 사랑하고 정혼까지 하여서 이제 결혼할 날만 기다리면서 준비하고 있는 요셉에게 마리아의 잉태 소식은 큰 충격입니다. 모든 것이 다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모든 것이 끝나버리는 거예요. 율법대로 하면은 간음한 여인을 돌로 쳐서 죽여야 마땅하지만은 차마 그렇게 할 수 없어서 그냥 소문내지 않고 마리아와의 관계를 조용히 파혼하려고 조용히 끊으려고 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요셉도 택하셨어요. 마리아의 택하, 태를 택하신 것처럼 요셉도 택하셨어요. 마리아와 잉태된 아기, 그리고 태어나서도 아직 성장하기 전까지의 어린 연약한 예수를 보호하려는 그 직분으로 택하셨어요. 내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두려워 말라. 그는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듣고 요셉은 그대로 자기 생각을 드러내지 않고 마리아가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사이다라 고백한 것과 똑같은 심정으로 그 말씀대로 그대로 마리아를 결혼식 전보다 먼저 데려와서 미리 결혼하여 한 가정을 이루었어요. 그래야만 마리아를 보호할 수 있고 그 잉태된, 성령으로 잉태된 예수를 보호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때부터의 요셉의 역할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 출산할 임박한 마리아를 데리고 베들레헴으로 호적하러 가는 그 역할, 그리고 아이를 낳고 헤롯이 그 아기를 죽이려고 할 때에 천사의 말을 듣고 다시 그 마리아와 아기 예수를 데리고 애굽까지 피신하고 다시 나사렛 데려와서 정착하여 예수가 성장할 수 있도록 모든 울타리가 되어준 요셉, 그의 놀라운 역할은 크게 드러나 있지 않지만은 하나님께서 요셉을 택하여 쓰지 않았더라면 요셉을 부르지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는 마리아의 태처럼 하나님 앞에 그렇게 쓰여질 수도 있고, 또 주위에서 요셉처럼 말씀을 받은 실제적인 어떠한 놀라운 하나님 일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택함 받은 그를 돕는 자로서 우리는 부름을 받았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이와 같이 일 년을 다가 달려온 것입니다. 한 사람만 하나님의 말씀을 잉태하여 그걸 출산하는 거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온전하게 출산할 수 있도록, 온전하게 성장시킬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다 요셉처럼 합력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왔고 이루어가고 이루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하신 말씀이 우리에게 큰 감동으로 다가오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는 우리와 똑같은 연약함을 가진 사람으로 오셨지만 그에게는 죄가 없으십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에 죄가 없으세요. 왜냐하면 아담의 후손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죄를 가진, 원죄를 가진 아담의 후손이 아니기 때문에 그는 죄가 없으세요. 그러면 예수를 누구라 불러야 되는가? 이 아담이 아닌 다른 아담, 마지막 아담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마지막 아담, 예수는 피를 흘리시기 위해서 인자로 오셨어요. 사람으로 오셨어요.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자기의 몸을 모든 사람의 죄를 대속하기 위한 대속물로 드리는 그 희생의 결단을 하신 것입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지사이다. 마리아의 고백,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사이다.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하옵소서 하는 예수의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의 고백.
그러한 헌신과 그러한 결단이 없었더라면 예수께서는 우리를 위한 대속의 죽음을 경험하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우리는 절망이죠. 그러나 예수는 그 안에서 솟아나는 사랑, 우리가 표현할 수 없는, 우리는 단순히 아가페라고 표현할 수밖에 없지만은 그, 그것보다도 뛰어넘는 놀라운 사랑이 그의 이 육신의 행함을 통해서 나타나는데 피로써 나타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하나님의 일을 지극히 싫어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싫어하는 짓만 골라하는 원수된 자를 위해서 자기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육신으로 보내셔서 피를 흘리시게 하는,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은 그것을 받아들이셔서 아버지의 뜻대로 그대로 피를 흘리시는 사랑을 통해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라고 말씀을 주셨어요. 그의 사랑이 우리의 영혼을 죄에서 속죄하여 해방시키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이 우리의 구세주세요. 그분만이 우리의 그리스도가 되세요. 그는 죄가 없으신 마지막 아담이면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아버지 품에서 독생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우리를 위해서 우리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피를 흘리셔서 죽으셨어요. 그리고 우리의 죄값을 갚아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것을 우리에게 맡기시면서 전파하라, 증언하라 말씀을 주시면서 예수 이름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어요. 그래서 천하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느니라 말씀하셨어요. 어떤 이름만 우리에게 구원이 됩니까? 예수! 어떤 이름만이 우리의 영혼의 생명이 됩니까? 예수! 우리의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는 영원한 우리의 주인이십니다. 우리 영혼의 주인이십니다. 마리아가 자기의 의지를 들여서 나는 주의 종입니다 고백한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그러한 권세를 주셔서 높여주셨지만은 우리는 스스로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는 주의 종입니다. 주의 뜻대로 사용하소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안에 내가 살고 있지 않습니다. 나의 주인 그리스도 예수께서 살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입니다. 이 고백이 좋은 교훈이 아니에요. 우리의 생명입니다. 우리의 영혼을 살리는 생명의 고백이에요. 그가 이 땅에 오신 겁니다. 그러므로 성탄의 날 우리의 믿음을 표현하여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드려야만 됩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 어린아이들이 준비하고 있고 하나님이 세우신 성가대원들이 열심으로 아주 오래전부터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날에 우리는 함께해야 마땅한 것입니다. 각자의 시간, 각자의 스케줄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아들이 오신 날, 우리 영혼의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날을 함께 축하하고 기뻐하고 감사하는 그 시간에 여러분 모두가 함께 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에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 더욱더 의지하고 믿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신 우리에게 본을 보이신 주님을 따라서 그런 믿음의 본을 따라서 살게 하여 주시고 요셉처럼 마리아처럼 주님께 드려지는 주님의 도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여 한번 부르시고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